바닐라프리즈 삽목 했습니다. 그리고 대림동백, 대림동백 삽목 한 삼천 주 정도 되고요. 어, 이거는 작년에 해놔는 뭐 아나벨 수국, 바닐라 핑크, 뭐 화이트 핑크 셀렉스, 어, 요거는 라임라이트, 라임라이트 저희가 삽목 해놨는데 라임라이트도 대략 이쪽에 하고 다른 데하고 한 십만 주 이상 해놨습니다. 라임라이트 삽목, 삽목 이렇게 상토에다가 무비상토에다가 해놨습니다. 어, 상토에다가 해도 되고 그리고 마사에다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. 요즘에 삽목철도 되고 또 나무 작업도 많고 해서 가장 바쁜 철입니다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목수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삽목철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두 마디 세 마디씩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감사합니다.